안녕하세요. 17대 청소년 특별회의 정책기획팀 팀장 김민경입니다. 올해 처음 청소년 특별회의에 함께하게 되면서 어떻게 진행될지 기대되고 설렜는데 오늘 출범식을 통해서 각오를 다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앞으로도 다른 청소년 위원님들과 함께 더 나은 대한민국 그리고 청소년을 위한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고 싶습니다. 함께 화이팅 합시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2021년도 제17회 청소년 특별회의 온라인 소통팀 팀장 이영재입니다. 제가 최근에 감명 깊게 들은 연설이 있는데요. 바로 2019년 기후 정상회의 그레타 툰베리 연설입니다. 그레타 툰베리는 저보다 한 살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청소년이지만 자신의 목소리를 각국 정상들이 모인 자리에서 그렇게 힘차게 밝힌 바가 있습니다. 저희 2021년도 청소년 특별회의 활동을 그런 식으로 청소년이 자신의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그렇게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청소년특별회의 위원 여러분. 저는 부산광역시 청소년참여위원회 위원장 윤선재입니다. 앞으로도 더 큰 발전과 그 도약을 위해 부산광역시 청소년참여위원회는 청소년특별회의 위원 여러분과 함께 나아갈 것입니다. 함께 나아갑시다. 그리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세종지역 부위원장 박건웅입니다. 청소년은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저의 꿈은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이 차별받지 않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청소년기가 매우 중요합니다. 저를 포함한 세종시 청소년 참여위원회 위원들은 좋은 정책들로 청소년들이 더 나은 삶의 질을 누리며 우리의 헌법 가치를 수호할 수 있는 민주시민으로 성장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청소년 특별회의 오면서 많이 떨리고 이런 공식적인 자리가 처음이라서 많이 긴장도 되었는데요. 다른 지역회의 위원장분들도 만나보면서 제가 한층 더 성장해야겠다는 다짐도 하고 제가 앞으로 2021년도에는 경기도 청소년 참여위원회를 위해서 많이 봉사하고 노력해야겠다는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저희 경기도 청소년 참여위원회 많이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강원도 청소년 참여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는 김무경입니다. 오늘 직접 이렇게 출범식에 와서 또 많은 분들 말씀 들으니까 조금 더 책임감이 있어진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이 느낌 그대로 원주에 가서 또 강원도 위원분들과 더 많은 정책을 만들어서 많은 청소년 여러분들이 편하게 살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출범식에 참여해서 정말 좀 신기한 것도 많이 느끼고 여러 가지 많이 느껴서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충청남도 청소년 참여위원회 위원장 음수빈입니다. 청소년 특별회의에 충남 청소년들을 대표하여 이런 값진 자리에 올 수 있었음에 떨리고 설레는 하루였습니다. 대한민국 청소년들을 위해 실질적인 정책을 발굴해 나갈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 충남 청소년들에게도 더욱 발전할 수 있는 정책들을 다 같이 만들어 나갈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2020년 제16회 청소년 특별회의 의장, 그리고 2021년 제17회 청소년 특별회의 대구지역위원 박성경이라고 합니다. 작년 활동을 하면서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든 시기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해결법을 찾아서 작년에도 높은 정책 제안과 수용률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우리는 코로나를 극복해서 한 걸음 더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고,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2021년에는 코로나가 존재하지만 또한 우리의 역할을 보다 충실하게 수행해 나갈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올해를 또 보내갈 위원님들께 더 힘내시라고, 그리고 올해는 작년보다 더 훨씬 좋은 일들을 그리고 좋은 정책들을 제안할 수 있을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올 한 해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2021년 제17회 청소년 특별회의 의장 천세정.
부의장 박승호.
부의장 손성현입니다.
저희가 이번 연도에 코로나19라는 어려운 벽에 부딪혔지만 이 또한 딛고 나아갈 수 있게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여러분께 선거 과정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청소년 특별회의가 더 이상 과거에 머무르지 않고 미래로 향해 나아가는 2021년 제17회 청소년 특별회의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한 해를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선거를 통해 저를 뽑아주셨기 때문에 저의 공약사항으로 제시한 세 가지 이어지다. 이것을 잘 지켜나가 더 발전된 청소년 특별회의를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17회 청소년 특별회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